이제 맨체스터 시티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공 잡는 페레이라, 제이미 바디, 윌프레드 은디디. 찬스죠. 골키퍼 다이빙 캐치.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은돔벨레, 윌프레드 은디디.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자, 틸레만스. 잘 끊었어요. 태클 좋습니다. 음바페, 은디디, 유리 틸레만스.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하하, 이 기회가 날아가는군요.
네, 중요한 찬스를 놓쳤어요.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음바페의 볼터치. 히카르두 페레이라, 틸레만스인데요. 아, 패스 좋네요. 마켈렐레, 가로챕니다. 페헤이라, 제이미 바디, 윌프레드 은디디. 아요세 페레스입니다. 문전으로 크로스. 오리에가 공 처리합니다. 슛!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스인지! 선방이죠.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안정적인 캐칭이었습니다.
제임스 메디슨. 좋은 태클이었는데요. 코너킥으로 연결됩니다. 다시 한번 코너킥입니다.
아요세 페레스. 지금의 헤더 많이 벗어납니다. 옆으로 뛰쳐나가고 말았습니다.
네, 지금 아, 타이밍은 괜찮았는데 방향이 좀 좋지 않았죠?
There will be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좋은 공격 기회. 프리킥 이 위치라면 과감하게 한번 때려볼 수 있습니다. 프리킥 그대로 때립니다. 전반전 레스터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공 잡는 페레이라. 리턴 패스. 자, 바로 띄워줍니다. 메디슨! 균형추를 무너뜨릴 수 있는 슈팅이 벗어납니다.
자, 오늘 경기는 특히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공 잡는 마클렐레. 판단 좋았죠. 영리하게 미드필드에서 끊어냅니다. 은디디. 좋은 기회. 슛! 레스터 시티의 골입니다. 들어갑니다. 아, 오늘 경기를 잘 푸네요. 승리를 점치지 않았던 팀인데 오늘 슈팅도 많이 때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대단한데요. 어, 사실 오늘 약세로 예상됐던 팀인데 기대 이상으로 좀 상당히 잘해주고 있어요.
음바페인데요. 에번스. 미드필더들도 수비에 많이 가담하고 있고요. 공격수들도 크게 욕심부리지 않는 모양새입니다.
아, 수비적으로 바꾸네요. 어, 감독 입장에서는 어, 실점하지 않고 지금 스코어로 그대로 끝나는 것이 좋다, 이렇게 판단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아요세 페레스. 근처에 동료 선수가 있습니다. 산시스. 음바페. 공 잡는 칠웰. 메디슨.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제임스 메디슨. 윌프레드 은디디. 음바페입니다.
육탄 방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음바페의 볼터치, 차글라르 소윤쥐, 윌프레드 은디디, 벤 칠웰, 클라우디오 마켈렐레. 경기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홈팀이 끌려가고 있습니다만 아, 서포터들이 이런 열성적인 응원을 계속 보내준다면 기적이 벌어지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팀이 어려울 때 더 열성적인 응원을 보내는 팬들이 진짜 팬입니다.
잡아놓고 슛! 골키퍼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네. 아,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위치 선정이에요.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아, 팬들이 판